유라, 다율이 유라. <laughs> 응, 다율이의 실방이 왔어요. 오랜만이에요. 그치? 안녕하세요. 응? 오랜만에 다율이가 실방을 해요. 응? 다율아. 아이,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? 안녕하세요? 응? 오늘도 미모가 뛰어나시군요. 아이고 그래요. <laughs> 아이고 그래요. 짜짜짜짜짜. <laughs> 좋아요. 응? 아이고 좋아. <laughs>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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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음. 다율이가 실시간 방송을 해요. 응? 좀 전에 씻고 나와서 오늘은 그나마 조금 깨끗하네요. 응? 그치 다율아? 씻고 왔지? 어디가? 어디가? 옳지! <laughs> 어디가? 뭘 봐? 아빠 봐? 응? <laughs> 다율이 안녕하세요. 음, 마마마마. 다율이 언어 번역되시는 분 찾습니다. 응? 어디 갈라고? 김다율씨 어디 가실라고? 올라가실라고? 올라가실 수 있나요? 올라가실 수 있나요? 우와! 아이고, 올라가실 수 있나요? 아빠가 발 받쳐줄게. 그렇지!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아빠가 살짝 도와줄게. 아이고, 올라가자. <laughs> 침대로 올라가자. 아이고. 또 내려왔어요. 못 올라가고. 올라가자. 아이고. 응? 침대 위로 올라갔어요. 이, 다율아 인사해야지. 두 분 또 오셨네. 안녕하세요. 하정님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 해야지. 응? 안녕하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? 그렇지. 인사해야지. 어. 인사했어.
안녕하세요, 워크엘님. <laughs> 아이고. 진정한 실시간 방송입니다. 다율이가 어디로 어떻게 갈지 모르기 때문에. 응? 엄마? 엄마? 엄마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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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다율이 일어날 거야? 응. 머리숱이 엄청나죠? 응. 태어날 때부터 이러면서 땀 뻘뻘 흘리고 태어났답니다. 엄마.
엄마, 엄마.
이제 음마 음마예요. 음마.
엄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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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왜 이렇게 찾는 거니? 다율아. 아이고. 응? 엄마.
엄마.
응? 눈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옹알이 되게 많이 해요. 엄마. 안 먹어. 엄마. 엄마는 소세지 들고 왔다가 금방 갑니다. 으이씨야. 아빠랑 노는 거 제일 좋아해요. 응? 그치, 다율아. 응? 그거 무슨 맛이야, 올리고? 뭐? 왜 뚜껑을 이렇게 맨날 빨아? <laughs> 다율이는 이빨 아랫니만 두 개 있어요. 아니에요. 금방 밥 먹었어요. 그냥 입이 간지러워서 그런가 봐요. 좀 이따가 그 치발기 줘야겠어요, 다율이. 다율아, 치발기 빨면 안 되니? 치발기보다 그게 좋아? 응? <laughs> 이 신기한가? 그래요? 밥 먹은 지는 얼마 안 됐어요, 다율이. 응아도 폭풍 응아 지금 한번 하고 지금 노는 시간이에요. 요즘에 다율이가 한 아홉 시쯤에 자거든요. 좀 일찍 자요. 그래서 아빠 얼굴을 많이 못 봐요. 그치? 응?
오이? <laughs> 다율이 언제 수다 떨 거야? 김다율 씨? 딩글 딩글 딩글. 요즘에 계속 이렇게 딩글거려요. 너 졸린 거 아니지? 지금 자면 안 돼. 아까 잤잖아. 그거 안 나오잖아. <laughs> 그 이거 새는 거 아니지? 자, 이거 아기 오일이에요. 얼굴에 바르는 애기용. 응. <laughs> 너 이거 분유처럼 빤다. 응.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숑. 숑. 이거 귀여워. 응. 다율이 어디가? 다율이 장난감하고 놀러 갈래? 응? 이거야. 다율이 일로 오세요. 새로운 장난감하고 놀자. 일로 오세요. 내려오세요. 우유. <laughs> 다율이 앞으로 내려왔어요. 일로 오세요. 응. 다율이 돌은 지내야, 지나야지 조금씩 얘기를 해요. 그것도 단어만. 아직 세 달은 더 있어야 돼요. 다율아 일로 와봐.
우와, 멋지다.
짠. 응? <laughs> 짠! 다율아 여기 있잖아 친구. 짠. 헤헤헤헤. 다율이 새로운 장난감이에요. <laughs>
우와, 바닷속은 정말 멋져.
우와. 무서워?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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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상어.
이짜. 응? 아이고. 아, 다율이 이제 삼백 일이에요. 며칠이지? 십일 일이 삼백 일이야? 아, 내일 모레 삼백 일이래요. 음, 감사합니다. 저희 이제 스트리밍 끄고 밥 먹을 시간이라. 네. 아이고. 아휴. 아이고. 다율씨 인사하셔야죠. 어딜 보고 있는 거니? 김다율씨 인사하셔야죠. 인사하셔야죠. <laughs> 다율이 이제 다다음 주에 다율이 돌령, 돌 촬영하러 가요. 김다율씨 일로 보시고 인사하세요. 으짜. 으쌰. 아, 이제 돌 촬영이 시작됩니다. 윙? 응. 저희 이제 이만 인사하고 스트리밍을 종료할 시간이네요. 어, 다율이 왜 졸린가? 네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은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요. 아까 그 노래 소리가 나와서 풀 영상으로 안 들어갈 것 같아요. 네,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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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? 안녕.